마음이 건강하고 마음이 행복한 전라북도를 위해 24시간 열려있는 곳이 있습니다. 전라북도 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로 저 도민기자 최유성과 함께 가시죠. 전라북도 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는 정신건강의 중요성을 알리고 정신건강 증진 문화를 조성하기 위해 지난 2012년 문을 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야 하는 곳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전라북도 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 어떤 일을 하는 곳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센터는 마음이 건강하고 마음이 행복한 전라북도를 위해서 14개 시군구에 있는 기초 정신건강증진센터와 함께 전라북도 도민의 정신건강을 위해서 노력하는 곳입니다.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꼭 필요한 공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 센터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나요?
저희 증진센터는 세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마음건강, 마음행복, 생명사랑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생명사랑 운동, 또 자살예방 사업을 하고 있고요. 또 정신장애우들의 권익과 인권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사회복귀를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도민들의 마음이 힘들고 지칠 때 빨리 조기에 발견해서 조기에 중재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광역센터에서는 정신건강 문제의 조기 발견 및 진단을 위한 시스템 개발은 물론 생명존중 문화조성 프로그램 운영 등 정신건강 전반에 걸쳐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4월 정신건강 주간에는 정신건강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기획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정신건강 콘서트 기념식에 왔다가 제 정신건강도 같이 힐링되는 좋은 시간 가져서 즐겁게 보고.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정신건강의 날도 다시 한번 이렇게 되새기게 되고 그 의미를 잘 깨닫고 나올 수 있었습니다.
전라북도 14개 시군의 정신건강증진센터는 4월 한 달 동안 정신건강의 오해와 편견을 해소하고 생명사랑을 실천하기 위한 다양한 홍보 캠페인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몸이 건강하다고 하죠. 전라북도 광역정신건강증진센터가 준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도 마음의 건강 챙기시길 바랍니다.